1 3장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리니, 가리니 두 세상의 으로 말마다 확충하리라. 내가 이미 말하였거나 말하였거니와 지금 지금 떠 나이스. 나두 번째 되면 하였을 때와 같은 이 전에, 전에 죄 지은 참들과 그낮은 남은 남은 모든 사 남에게 미리 말하노니, 내가 다시 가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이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증거를 너희가 구함이니, 그는 너희에게 대하여 약하지 않고 도리어 너희 안에서 강하시니라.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우리가 버림받은 자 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알게 내가 바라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너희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구하노니, 이는 우리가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함이 아니라, 오직 우리는 버림받은 자 같을지라도 너희는 선을 행하. 하고자 함이라. 우리는 진리를 거슬러 아무것도 아무것도 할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니 우리가 약할 때에 너희가 강한 것을 기뻐하고 또 이것을 위하여 구하니 곧 너희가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내가 떠나 있을 때 이렇게 쓰는 것은 대면할 때에 주께서 너희를 넘어뜨리려 하지 않고 세우려 하여 내게 주신 그 권한을 따라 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형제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갖지 않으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무난하라 모든 성도가 너희에게 무난하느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을 교통하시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음.